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마지막 세트 시작했습니다.
정글끼리
한번 들어가서 이거고요.
서로 감전이랑 호, 홍, 어 이거는 좀 위험하죠.
음파를 먼저 맞췄으니까 예.
자, 두 칸 쫓아.
그리고 강타를 쓰긴 써 다음. 예, 어 이쪽도 그리고 이쪽도.
어, 자, 일 대 일 대 일 두 군데 더 붙었어요.
자, 음파 맞췄어요.
고릴라까지 왔죠? 파워
와. 그리고 미스포춘도 점멸이 빠졌고요.
피넛. 네, 선수를 잡습니다.
네. 어, 기창 제대로 들어가긴
그리고 피좀 빼놨고요.
어,
했는데 이드
기아
이거는 좀 불안해 보이긴 하는데요.
구도, 이드 구도가 서로 예.
차버렸고 그러면 와, 네, 여기서 비디디를 어, 비디디가 왜 안 죽어요?
자, 차인 김에 대격변. 와! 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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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퀄이
왜 안 죽어요? 이걸 안
이퀄 이퀄 빗나갔어요.
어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밟았어요.
와,
어 드리프트 한쪽으로
죽창, 죽창, 예, 반도.
아니 진짜 피...
와 이게 그리고 지금 테디 테디 테디가 예
이거는요, 테디가 테디가 물렸어요. 테디 제이스 더블 킬.
네, 프레이도 계속해서 deal,
이거는
이거
deal, deal, deal.
터지는 소리 들리는데요.
에이스가 혹시 나오나요?
네, 타워도 없어요. 이거 없는 거가 다름없어요.
에이스!
다섯 명 살아도 문제입니다. 전부 아, 갈드 못들의 맞음.
와 그리고 계속 뭔가 예 또다시 이거 포탑 포탑 예.
예, 안 됐죠? 이거 내 타워, 내 타워, 내 타워.
야, 비디디 진짜
그냥
예.
이런 거 뭐 이니시각을 근데 피넛 단단해요.
오, 엄티, 엄티 위치가 좀.
피넛 단단해서
자, 나 죽창 왔다, 죽창 왔어요 또.
아우 야록 야록 예.
형이 와.
이게 뭐 교전을 어떻게 하고 싶은데 이퀄라이저가 들어가도 마무리도 안 되고
이퀄 더블 킬. 와, 제이스 앞으로 들어갑니다.
네, 소환도 죽어요.
제이스 앞으로 들어갑니다.
소환도.
예
Triple kill.
아.
제이스가 치지를 또 어
어? 망 triple quadra!
쿼드라, 쿼드라.
어 어 어
네, 쿼드라 이거.
자,
자, 그래 이거.
자 이거 와
quadra예요. 이러면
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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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이.
엄티가 엄티가 예
마카.
pentakill! KeSPA Cup 이 후 pentakill.
두 번째 자 예.
일, 이 세트는 조금 예, 좀 뭔가
역시 프레이
네,
꼬였었거든요.
형이야 뭐 예.
예. 형이 no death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예.
예, 넥서스 깨면서 지지.
지지.
예. 헌정 프레이 헌정 pentakill까지 나오면서 결국 힘들었습니다만 사 강에 합류하는 롱주입니다.